안녕하십니까. 8월 16일 마감시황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잔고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잔고는 1,541만원이고요. 월요일하고 똑같습니다. 오늘은 플러스 마이너스 0입니다. 손실도 수익도 없이 마감이 됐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시장이 안 좋았는데 잘 버틴 <laughs> 것이 아닌가 개인적으로 그렇게 위안을 가져봅니다. 제가 월요일 방송할 때 말씀드렸는데요. 이제 제가 전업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 거의 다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계속 시장을 바라볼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약간 길게 보는 느낌으로 스윙 투자 느낌으로 지금 월요일부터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는 매일 동안 이제 하루 종일 시장을 지켜볼 수 있었기 때문에 올라가는 종목 뭐 따라잡고 또 내려오면 팔고 막 이렇게 됐는데, 지금은 이제 그렇게 바로바로 대응을 못하는 쪽으로 가기 때문에 한 3, 4일이나 한 일주일 정도 보고 대응을 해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타 매매하고 당일 매매하고 스윙 매매는 종목 매수할 때 좀 타이밍이 좀 달라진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잔파도는 무시하고 큰 파도에 맞춰 갖고 대응을 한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손실이 나더라도 어느 정도 일봉을 보면서 지지선을 체크를 하고 있고요. 수익이 나더라도 또 짧게 이익 실현이 아니고 좀 더 길게 수익을 봐야 되는 그런 관점으로 지금 대응을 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8월 말 9월 초쯤 전업을 끝낼 생각이거든요. 끝내면 그때부터는 이제 다른 일을 하면서 잔고라든가 뭐 그날 종목 변화 같은 거는 방송은 할 생각입니다. 하는데 디테일하게 뭐 그날 강했던 종목 뭐 사고 팔고 이런 느낌은 이제 방송을 그렇게 하진 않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좀 스윙으로 길게 투자한다, 이렇게 정리할게요. 오늘은 수익 손실 없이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 0으로 마감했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시장에 대한 생각인데요. 우리가 어제 쉬는 동안에 <laughs> 해외 증시가 두 번 지나갔죠. 그래서 제가 월요일 방송할 때 이제 반등할 것 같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상승적으로, 그러니까 인버스를 다 정리해버리고 종목만 가지고 넘어왔습니다. 유신하고 파라다이스, 이글벳은 오늘 시간에 그래서 다 그냥 본전에서 정리했기 때문에 얘는 빼겠습니다. 월요일 방송할 때 이글벳은 시간에서 팔겠다고 제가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건 정리했고요. 유신, 파라다이스 이렇게 이제 가지고 넘어왔습니다. 파라다이스가 300만원, 유신 200만원 이렇게 가지고 이제 인버스는 다 팔아버렸습니다. 그 월요일에 이제 반등할 것 같아서. 근데 이게 월요일 저녁에 미증시는 반등을 했는데요. <laughs> 반등 1% 정도 나스닥이 올라갔는데 지난밤에 오른 게 다시 빠져버렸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다우지수가 1%나 더 빠져버렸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하락적으로 무게가 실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 이제 하락을 먼저 하고 뒤에 상승을 했으면 바닥 찍고 턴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상승 쪽으로 그 분위기가 잡히는데, 올라갔다가 올라간 만큼 더 빠져버리기 때문에 다우는 더 많이 빠져버리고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이제 내려가는 느낌이 되죠. 반등하다가 꺾여서 밑으로 내려오니까 밑으로 빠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시장이 오늘 좀 아래쪽으로 밀리는 그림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월요일 저녁 때 미증시는 엔비디아가 사우디인가 그쪽 중동 쪽에서 이제 챗GPT 수요가 늘어나면서 엔비디아 그 칩 이제 수요가 급증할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엔비디아가 7%대인가 급등하면서 기술주가 올라갔었다 이렇게 이제 정의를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 지난밤에는 이 피치가 지금 계속 뭔가를 경고를 주고 있는 것 같아요. 지난번에는 미국 신용등급을 하락시켰었고, 간밤에는 미국 은행들을 신용등급을 강등할 수 있다 이렇게 경고를 냈습니다. 그래서 피치사에서 뭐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지수를 계속 끌어내려야 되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는 <laughs> 무슨 하방 배팅을 쳐놓은 건지, 그래서 강한 계속 경고를 날리면서 지수가 빠질 거다 빠질 거다 이렇게 겁을 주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하고 그 다음 중국 증시가 지금 살아나지 못하고 있는 부분, 중국에서 금리도 인하하고 각종 부양책을 제시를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등이 안 나오니까 그리고 더군다나 중국의 그 거대 부동산 업체가 파산 위험 여기까지 이제 나오니까 시장이 상당히 불안하죠. 중국 경제가 성장률이 둔화된 것도 악재인데다가 부동산 기업이 예전에 헝다그룹도 안 좋았지만 요번에는 그거보다 4배 큰 부동산 업체가 또 디폴트 위험까지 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다 합쳐보면 중국의 위기, 그 다음 미국의 신용등급 강등, 은행권의 강등 이런 것들로 해서 계속 이제 불안감을 가지게 하고요. 그 다음 환율도 지금 안 좋습니다. 우리 원화만 지금 되게 약해지는 느낌입니다. 1335원까지 갔고요. 이 부분이 외국인 매도를 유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크게 나오지는 않았고요.
여기서 이제 1,400원대 쪽으로 방향을 잡힌다 그러면 이제 외국인들이 매도가 나올 가능성이 있겠죠. 근데 아직까지는 환율이 그 위험 수치를 넘어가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상대적으로 그 원화 가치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원화 가치가 많이 빠졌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로 원화가 더 하락할 가능성보다는 원화가 반등할 가능성이 높겠다, 이렇게 보자면 외국인 입장에서 여기서 주식을 팔고 달러로 바꿔갈 필요는 없겠다. 그래서 아직까지 외국인 대량 매도까지는 안 나오는 것 같고요. 그리고 단지 이제 외국인이 선물 매도를 많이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도 거의 한 7,600억 정도 선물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 선물 매도는 단기적인 관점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그게 그 시장의 방향을 결정짓지는 않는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외국인이 거의 뭐 한 2조 정도 매도 쳐놨다가 그 다음날 환매수하고 반대로 방향을 꺾이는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외국인 선물 매도 부분은 단타 관점으로 빠르게 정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단지 외국인이 위험을 느끼면 선물 매도를 해가지고 보유 종목에 대한 헤지로 지금 삼성전자라든가 이런 종목들이 약재가 많이 쌓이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를 매도를 하게 되면 지수가 급락하니까요. 그때를 대비해서 선물 매도를 미리 급락을 대비해서 매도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이 부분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매도 포지션 많이 가졌다고 해서 외국인은 선물 매도 포지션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해서 주식을 던져서 하락시키고 선물에서 이익 취하는 게 아니고요. 매도 포지션을 가지고 있다가 악재가 해소되면 다시 환매수를 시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얘는 헤지용이지 길게 보는 관점에서는 주식이 그 주가 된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에 삼성전자 같은 부분을 오늘 보시면 외국인이 크게 안 팔았죠. 삼성전자를 지금 여기서 매수하기 시작했는데 이제 그 올라갈 줄 알았는데 시장이 전체적으로 악재가 생기니까 밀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만약에 안 좋은 상황이 생길 것 같으면 선물을 매도해 가지고 떨어지는 걸 대비를 하는 거죠. 지수가 떨어질 걸 대비를 하는 거고, 그럼 이제 지수가 빠지면 손실 나는 부분을 선물 매도해 놨는 게 많기 때문에 지금 거기서 이익이 나서 손실을 커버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이제 삼성전자 같은 걸 던져가지고 지수를 급락시키는 쪽으로 가지는 잘 않더란 얘기입니다. 하락이 멈추고 반등하는 모습이 나올 때 매도 쳐놨던 선물을 빠르게 그 정리를 해가지고, 그러면 이제 보유 주식을 삼성전자 같은 주식을 가지고 있는 상태가 되니까요. 반등 나오면 그 수익이 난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선물은 헤지용이니까 오늘 7,600억 정도 매도했는 이게 그 반드시 하락주 방향이다, 이렇게 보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시장은 상당히 안 좋아 보이긴 합니다. 그 해외 증시 보시면 나스닥 지수가 하락을 했는데요. 개인적으로 한 여기 정도까지는 내려오지 않겠느냐라고 지금 줄을 꺼놨는데, 요 정도 선은 내려오더라도 지지를 받고 방향을 밑으로 빠지기보다는 들어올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내려왔기 때문에 뭐 피치의 신용 등급이라든가 뭐 이런 악재들은 좀 방어를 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요. 이제 문제는 중국인데, 오늘도 0.65% 하락했지만 그 부동산 위기로 해서 2% 급락하고 그 다음에 월요일에 양봉으로 들어올렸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 지지가 됐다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씩 밀리고는 있지만 오늘 0.65% 내렸지만 이게 뭐 디폴트 해가지고 급락 이렇게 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지난번 헝다 때도 뭐 그냥 시장 경제였으면은 디폴트 해가지고 위기가 오겠지만 이 중국 경제 자체가 정부에서 어떤 커버가 가능할 겁니다. 통제 경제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여기서 경제가 완전히 망가지도록 그냥 버려두지는 않을 것 같다. 그래서 요 정도 선은 지키지 않겠느냐라고 기대를 해봅니다. 근데 아직까지 그림이 지금 안 좋죠. <laughs> 만약에 여기를 깨고 급락하는 모습이 나온다면 일단 뒤도 안 돌아보고 가지고 있는 거 다 던지고 위험 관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희망을 가지고 지지를 받을 것으로 생각하면서 대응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시장은 전반적으로 안 좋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국내 증시도 좀 많이 빠졌는데 뭐 지금 주권은 요 정도 선은 지지를 받지 않겠느냐, 이런 의미로 심각하지는 않다는 개념으로 오늘 대응을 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제가 가진 종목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유신은 200만원 가지고 있는데 이건 실적이 좋게 나왔기 때문에 그대로 홀딩했습니다. 오늘 상승 쪽으로 약간 턴하기도 했는데 조금 밀려서 끝이 났습니다. 시장이 안 좋아서 그렇다고 보고요. 이 종목을 200만원 계속 가져가는 이유는 지금 그 전 세계 증시를 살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제가 생각하는 유일한 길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휴전으로 들어가는 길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안 되면 전 세계 경제가 아주 안 좋은 쪽으로 더 최악으로 갈 가능성도 있겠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저만 인지하는 게 아니고 미국에서도 인지를 할 거란 얘기죠. 유럽이나 미국 쪽에서나 러시아도 마찬가지고, 러시아도 지금 루블화가 상당히 안 좋기 때문에 푸틴도 그렇게 생각을 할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다 따져보면 그냥 힘싸움하고 있다가 망하게 할 것이냐, 아니면 차선으로 협상을 해가지고 대화로 갈 것이냐 했을 때 망하기 직전에는 협상으로 가지 않겠느냐. 그래서 만약 그 협상 쪽으로 증시가 살아나는 쪽으로 턴한다면 가장 먼저 움직이는 것이 우크라이나 재건이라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중에 다른 쪽은 다 위태위태해요. 지금 뭐 실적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좀 안 좋고 해가지고 대부분 밀리고 있는 상황이고 많이 빠지죠. SI 같은 이런 종목이나 덕신하우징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근데 유신은 실적이 상대적으로 좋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재건 참여 가능성도 높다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재건 뉴스가 나온다면 얘가 가장 먼저 움직일 것 같아서, 그래서 손실을 감수하고 200만원을 현재 가지고 있는 상태고요. 운 좋게 잘 잡아가지고 아직까지 뭐 손실은 안 나 있는 상태, 본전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신은 200만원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 파라다이스인데 이 부분은 그 카지노 쪽으로 해가지고 실적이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잘 나왔는데 상대적으로 잘 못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오늘 중국 관련주들이 대체로 밀렸는데요. 그나마 그 대장이 있던 한국 화장품 약간 들어올리는 모습이 나왔고, 화장품 관련주들 중에 후발주들이 조금씩 올라가는 그림이 나왔기 때문에 중국 그 단체 여행 개방에 대한 재료가 소멸된 건 아니다. 재료는 살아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여행 쪽 카지노 이쪽 분야에서 롯데관광개발이 지금 4%나 올라갔습니다. 강하게 지금 밀어 올리고 있는데 상대적으로 GKL도 많이 안 빠졌는데 파라다이스만 좀 약한 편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공매도가 좀 많이 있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오늘 공매도 금지에 걸렸거든요. 그러니까 월요일에 공매도를 너무 많이 쳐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공매도 금지가 그 공시에 오늘 공매도 금지다고 나왔는데 통상적으로 보면 공매도 금지하는 날 많이 빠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게 좀 이해가 아이러니한데요. 보통 사람들은 공매도가 금지됐으니까 공매도를 못 치니까 위로 올라갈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요. 공매도 금지하는 날 오히려 평소보다 더 많이 빠지는 걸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거 오늘 좀 정말 안 좋은 날이라고 생각했는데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선방했습니다. 공매도 금지되면 다른 방법으로 매도를 하는 것 같아요. 공매도를 안 하고 가지고 있던 종목 쪽을 던져가지고 오히려 더 끌어내리는, 그러니까 공매도가 금지됐으니까 올라가겠지라는 생각하는 사람들이 매수가 들어오면 이걸 그냥 그 가지고 있던 물량을 확 던지면서 매도해버리면 이 들어온 사람들이 상당히 당황스럽게 이거 이상하다 이래갖고 이제 손절하면서 밀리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오늘 좀 밀릴 걸로 예상했는데 다행히 이걸 들어 올려서 거의 뭐 1% 선까지 상승시키면서 끝났다. 꼬리를 달면서 올렸다. 이 부분은 긍정적으로 봅니다. 그래서 공매도 금지된 날은 오히려 빠질 수 있다. 이거 경험치적으로 하나 기억해 놓으시고요. 이제 공매도 금지가 끝났으니까 내일부터는 공매도가 되죠. <laughs> 그러면 공매도가 되는 날 오히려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역으로. 공매도 금지되는 날 많이 안 빠지고 지켰기 때문에 내일은 공매도가 되는 날이기 때문에 오히려 위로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을 겁니다. 그래서 실적도 좋고 하기 때문에 오늘 이 흐름은 상당히 좋았고요. 개인적으로 오늘 이 손실이 안 나고 본전을 했던 이유는 유신도 하락했는데 유신도 하락하고 파라다이스도 하락했는데 본전했던 이유는 파라다이스로 이글벳은 시간에서 본전에서 팔았습니다. 이거 운 좋게 시간에 매도 주문 넣었는데 제 것만 딱 누가 사줬어요. 그래서 대단히 감사하게 손실 없이 정리가 됐고요. 아침 시간에 팔았습니다. 그 다음 파라다이스를 이걸 17,450원부터 계속 샀습니다. 17,340원까지. 그러니까 제가 매수한 금액이 여기죠. 그러니까 제가 스윙 매매로 하기로 생각했기 때문에 스윙 매매를 하게 되면 이제 그 오늘 하루를 보는 게 아니고 일봉으로 보기 때문에요. 그 개인적으로 내려왔을 때 일봉상으로 봤을 때 여기 매물 때문에 좀 밀렸다고 보고, 실적이 좋고 카지노는 중국 단체 관광객이 오면은 실적이 상당히 호전될 것이다 이렇게 봤기 때문에 눌리더라도 한 이 정도 선 17,000원 선 여기 지지받고 그 다음에 다시 턴할 것 같다. 그리고 이 부분만 벗기면 일봉으로 봤을 때 지금 다른 중국 여행 관련주들이 거의 급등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한국 화장품 같은 이런 종목 보시면 저항대 뚫고 그냥 엄청나게 올라가 버렸습니다. 근데 그 상대적으로 파라다이스는 앞에 전고점까지도 아직 못 뚫고 있기 때문에 이 재료만 살아있다면, 단체 여행객 그 부분에 대한 재료만 살아있다면 뭐 매물을 소화하든 어떻게 됐든 간에 결과적으로는 여기를 뚫고 올라갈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수익 매매이기 때문에 이것 좀 밀린다고 해서 뭐 팔고 다음 다시 잡고 이런 개념이 아니고 재료가 살아있으니까 일봉 관점으로 잡은 거고, 이 정도 힘이면 그 밀리더라도 그냥 뭐 한 이 정도 선 여기 정도까지, 혹은 더 밀리더라도 여기 정도 오더라도 일단 스윙 관점으로 보면 홀딩 이런 개념이 되니까 그냥 홀딩하자 이렇게 해서 잡은 거고요. 내려오길래 다른 거는 잡을 게 진짜 없었어요. 그래서 일단 여기 내려왔을 때 여기서 100만원 더 잡고, 그러니까 300만원 가지고 있는 데서 여기서 100만원 잡고 여기서 100만원, 여기서 100만원 이렇게 해서 토탈 300만원 더 잡아서 600만원까지 맞췄습니다. 맞췄다가 올라갔을 때 다시 이익 실현 아니죠. 일부 정리해가지고 최종적으로 다시 300만원을 남겨놓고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하락한 부분을 밑에서 잡아가지고 그 물타기 개념으로 잡아서 손실을 만회하고 다시 되돌렸다. 그래서 스윙 매매로 봤을 때 개인적으로 오늘 상당히 만족하는 매매다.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손실 없이 마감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하는 날만 잘 버티면 시장이 좋아지는 날 다시 급등할 때 수익이 크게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요. 한 500만원 정도 몸 걸려 그러다가 지금 외국인 선물 매도도 많고 시장이 불안해 가지고 일단은 오늘은 참자, 이런 의미로 그냥 300만원만 보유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월요일하고 똑같습니다. 파라다이스 300, 유신 200 이렇게 그냥 가지고 있는 상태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 특징주는 볼 것 없이 초전도체입니다. 이게 다 초전도체와 관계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상한가 들어간 종목 다 끌어오니까 대부분 다 초전도체 이야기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신성델타테크는 지금 대장으로 계속하고 있는 중이고요. 이제 만원짜리가 거의 5만원 가까이 갔죠. 예전으로 치자면 그 그래핀 관련해서 국일제지가 뜰 때 1,000원짜리였는데 8,000원까지 갔다 내려왔어요. 8,000원까지 갔다가 그다음 뒤에 왜 됐느냐, 한 3년 4년 정도 지나고 나서 800원까지 갔다가 거리 정지됐습니다. 그래서 그런 패턴이 아닐까 싶습니다. 초전도체가 지금 이건 또 그래핀보다는 조금 더 실현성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주기 때문에 이 종목이 관련 있고 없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냥 이 재료가 살았기 때문에 시장이 밀리면 반대로 올라간다. 인버스 개념으로. 그래서 오늘 지수가 꺾이니까 다들 그냥 초전도체로 막 몰려가지고 급등하는 그림이 나왔고요. 뭐 보시면 쭉 다 상한가입니다. 그래서 초전도체가 줄 상한가 갖는 날이었다. 이쪽에 <laughs> 가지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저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초전도체 쪽으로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특히나 스윙 매매를 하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거 당일 매매를 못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언제 재료가 떠갖고 급락해 버릴지 모르기 때문에 계속 날아가더라도 저는 들어갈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 초전도체 쪽으로 돈이 다 몰렸고 그 바람에 다른 쪽 테마들이 다 좀 죽었다. 뭐 에코프로 같은 2차전지가 대거 밀리는 그런 날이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건 시장이 안 좋기 때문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안 좋은 현상이 시장이 다시 살아나서 반등하면 개인적으로는 뭐 새삼스럽게 2차전지가 다시 돌아서 올라가는 것보다는 오히려 중국 여행 관련한 특히나 이제 카지노 쪽 이쪽 제가 가지고 있는 파라다이스 같은 이런 종목, 그 다음 뭐 롯데관광개발이라든가 이런 종목들이 그 화장품 같은 종목도 지금 개인적으로 한국 화장품 제조를 노리고 있거든요. 왜냐면 한국 화장품 너무 많이 올라가 버렸기 때문에 여기서 계속 따라가긴 좀 그렇고, 한국 화장품 제조가 요것도 딱 오늘 매수하기 딱 좋은 날이었었어요. 밀릴 때. 그러니까 요런 종목들이 시장이 살아날 때 한번 노려보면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화장품 관련주 중에도 한국 화장품 제조가 가장 그 유동물량이 작기 때문에 요걸 전고점 아직 못 벗겼으니까요. 요걸 한번 노려볼까 싶고, 근데 시장이 살아나야 됩니다. 시장이 살아나면 초전도체 쪽에 있던 그 매수세가 그쪽을 이익 실현하면서 대거 이동하는 그런 날이 올 겁니다. 그래서 그날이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일단 파라다이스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 우크라이나 쪽에 좋은 뉴스가 나온다면 우크라이나 재건 쪽으로 해서 유신 같은 종목, 이런 종목 쪽으로 매수세가 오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으로 현재 잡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대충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그 이 8월달 들어와서 저한테 개인적으로 지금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었어요. 이 매매를 전업은 일단 전업 투자는 9월 첫째 주까지, 개인적으로 지금 9월 7일 정도까지로 해서 전업은 끝낼 생각입니다. 끝내고 나머지 이제 부분은 스윙 투자로, 스윙이나 혹은 뭐 중기 투자 개념으로 해서 이제 전환을 시키는 쪽으로 화면 쳐다보는 것도 좀 지쳤고요. <laughs> 그래서 좀 휴식이 필요한 그런 단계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다시 정리하자면 개인적으로 보는 관점의 지수는 내려올 만큼 내려왔다. 이제 여기쯤은 지지를 받고 지금 현재 나온 악재들이 이걸 깨고 막 빠지기에는 뭐 중국은 예외입니다. 중국이 뭐 부동산 부분으로 해서 중국이 급나가는 모습이 나온다면 좀 달라집니다. 그때는 뭐 더 빠질 위험성도 있겠지만 중국만 어느 정도 지탱해 준다면, 지금 중국 증시가 마이너스 0.8 정도인데요. 이 중국 증시만 여기서부터 깨고 그냥 급나가는 모습만 나오지 않는다면 미국 증시만 봤을 때는 반등이 가능하지 않겠느냐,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등을 대비해서 올라가지 싶은 종목 쪽으로 현재 스윙 관점으로 두 종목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의견 있으시면 댓글 주시고요. 뭐 디테일하게 이것저것 뭐 방송을 지금 기존 하던 그 전업 방식과는 다르게 스윙은 좀 길게 보기 때문에 오늘은 좀 말을 길게 했지만 어제 쉬는 바람에요. 그렇게 길게 할 필요도 없을 겁니다. 이제는 상승 하락에 대한 어떤 예측, 그리고 제가 가진 종목, 뭐 스윙 관점으로 이런 정도로 좀 방송도 간략하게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